대리형님 네, 잘 지냈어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네. 내가 지금 무슨 일이면 따라해봐. Why you saying? Why you saying? 그게 인사예요? 진짜 토달지 말고 그냥 따라해. 여기 영국이야. 네. Why you saying? What are you saying? What you saying? Why you saying? What, are you, saying? What, are you, saying? What are you saying? 바로 그거지. That's a proper thing, you kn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그게 아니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 네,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 뭐예요? 나 커피 마시는데. 아유, 무슨 뭐 하는 거야? 그렇게 소리 를 내면 어떡 해? 네? 진짜 엎드려 뻗치네 여기? 그런 건 진짜 브라이쉬 매너스가 아니야. 소리소리 따라해봐. Sorry. Sorry. 다시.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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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학원 갔다 왔다고 랬지 네. 오늘 뭐 배웠어? 아 오늘 주문하는 거 배웠어요. 주문하는 거? 네. 한번 해봐. Can I have some w a t 야, 여기 영국에서 아무도 그렇게 발음 안 해. 네? 따라해봐. 우아. 네. 우아. 케라 햅스 우아 플레이스. 케라 햅스 우아 플레이스. 그렇지. 근데 워하원에서는 영국 사람들은 티 발음을 꼭 하는 거라고 하던데. <목소리도> 야너 엎드려 뻗칠래 티 발음 뺄래. 티 뺄게요. 그렇지. 다시 한번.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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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는? 빠아. 향추. 라. 소바토. 토마토. 화요일. Tuesday. 화요일. Saturday. 차장. Car 엘리베이터. Lift. 의자. Chair. 축구. s o 야이씨. f o o t b 이 정도면 내가 명예 영국으로 분명해줄게. 자랑스럽다 동생아. She's might.